네, 지금 이제 애국가 울려 퍼졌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바로 이 장소가 1988년 서울 올림픽 당시에 남자 핸드볼 팀들이 경기를 했던 그 장소고요.
예. 예.
여자는 이곳에서 이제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이제 남자는 이제 서울로 옮겨서 소련과 결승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조형진 감독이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단인데 정의경부터 심재복, 박영준, 엄효원, 안준기, 윤시열, 김동명, 박재용, 장동현, 황동엽, 조태훈, 이은호, 김기민, 하민호, 정재환, 박광수, 이창호, 박준규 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이 지금 3명의 대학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고 또 그 가운데는 이제 피봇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될 정재환 선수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아랍에미리트 살라 부체크리우 감독이 이끌고 있는데요. 일단은 많은 선수들 가운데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선수들이 몇 명 선수들이 있습니다. 14번의 아흐메드, 17번의 와히드, 그리고 77번의 압둘라 선수인데요.
네, 뭐 이 선수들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지만 88번의 압둘 하미드 피벗 선수거든요.
네.
굉장히 체중이 많이 나가고 몸놀림이 좋은데 수비에서 이 선수를 잘 막아줘야만이 외곽도 잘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객관적인 전력상에서는 대한민국이 앞서고 있다 이런 평가인데 방심은 금물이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중동 선수들에 대한 경기력 또 회복을 좀 해야 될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88년 서울올림픽 당시에 대한민국 남자 핸드볼은 은메달을, 여자 핸드볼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30년이 지나서 이제 다시 한번 아시아 최강을 꿈꾸고 있는 우리 선수들이에요.
네, 그 당시의 기운을 우리 선수들이 받아서 한 경기 한 경기 좋은 경기로 승리를 꼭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두 경기는 참 좋았고요. 특히나 남자 핸드볼 대표팀이 그동안에 이제 세대 교체를 그 어느 때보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강하게 세대 교체를 이뤄냈잖아요.
예, 어찌 보면 이제 두 번의 아시아 선수권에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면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고요.
예.
그러면서 이번에 대폭적으로 교체를 했는데 신구 조화라 그러죠. 이제 정의경, 이창우, 박준규 이런 선수들과 대학생 어린 선수들이 신구 조화를 잘 이뤄서 조직력을 잘 맞췄으면 좋겠습니다.